자, 뒤쪽으로 빼줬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오른발 들어갑니다. 인천대가 압박 속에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등번호 구 번의 어담이 전반전 초반부터 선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주대로서는 굉장히 당혹스러운 순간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인천대 어담의 선제 득점이 터지면서 스코어 일 대 영, 인천대가 한 발 앞서갑니다. 이 장면인데요. 여기서 아주대가 골키퍼에게 볼을 연결을 했고, 아, 골키퍼가 수비수를 피하고 왼발 패스를 한다는 것이 아, 어담 선수에게 배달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어담 선수가 이 상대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왼발 슈팅으로 깔끔하게 골문 안쪽으로 볼을 밀어 넣으면서 아, 선제 득점을 손쉽게 가져가게 된 인천대입니다. 자, 헤더로 떨궈 놨습니다. 인천대. 자, 앞쪽으로 로빙 패스를 넘겨줬고요. 키 넘기면서 들어갑니다. 또 한 번 어담! 오늘 경기 멀티골을 전반전 십 분 만에 터뜨립니다. 왼발을, 자신의 왼발의 힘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는 등번호 구 번의 어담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로빙 패스가 넘어왔고 어담 선수가 골키퍼가 나와 있는 것을 보고 정확하게 아, 골키퍼의 키를 넘기면서 멀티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네, 센스 있는 득점, 힘들이지 않고 두 개의 득점을 모두 만들어낸 어담입니다. 네, 굉장히 기뻐하고 있는 어담 선수고요. 자신의 등번호 구 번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어담입니다. 이렇게 주심에게 항의를 한 모습이 좀 나왔고요. 자, 오른쪽으로 뿌려줬습니다. 최희수. 자, 앞쪽으로 길게. 자, 박스 오른쪽에서 땅볼 크로스 들어갑니다. 등번호 십칠 번에 강동현 선수가, 강용현 선수가 만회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교체 투입된 강용현 선수인데요. 전반전 추가 시간에 아, 팀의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정재환 선수의 땅볼 크로스였고요. 아, 이 땅볼 크로스에 오른발을 정확하게 갖다 대면서 강용현 선수가 전반전 사십육 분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